순대곱창 소자가 나왔어요. 음, 맛있겠다. 저번에도 먹으러 왔어요. 새우젓이랑 쌈장, 그리고 김치, 그다음에 청양고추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양파. 여기 순대 진짜 맛있는 거 있죠?
여기 순대 맛있어.
이 순대가 진짜 맛있어요. 저번에 먹었었는데 맛있어서 또 먹으러 왔어요. 음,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는 순대곱창. 아, 순대곱창이 아니라, 아, 순대곱창 전골. 맛있겠죠? 우와. 음.
작년보다
곱창부터 떴어요. 음. 국물이 끝내준다. 너무 맛있어. 예. 약간 국물이 넘칠까봐 순대는 좀 더 끓여야 되거든요. 그래갖고 곱창부터, 곱창부터 국물이랑 곱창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오호. 손이 더 또. 어, 후 뿌려주세요. 음, 음.
할 때는 사과 안 하고
일종의 폐암
본인이 할 거만 하면 돼.
그
곱창 맛이 최고.
그래서 내가 엄청 고민했단 말이야. 그때 딱 아바타가 나왔을 때였어. 아바타를 볼까? 시민, 모범 시민.
모범시민 그때 나왔어?
음, 똑같이 상영했었어. 내, 내가 생각할 때는.
맛있지?
그래서 뭘 볼까 했는데 아바타를 많이 보니까 봤는데 완전
음, 맛있어.
다른 순댓국집이랑 다르지?
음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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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시에는 이해가 안 갔어.
그거 알지?
여기 우리는 일단 여기서 밥 비벼 먹으면 딱이야. 우리는 중짜 시켜봤자.
나 밥도
옥토는 진짜 역시 그냥 이런 영상미나 그런 것 때문에 먹지.
볶아 먹어봐가지고.
나는 그런 걸 안 좋아해. 나는 뭐 예를 들어
음, 이번에는 순대 한번 먹어볼게요.
여행 갔다가 다시 돌아갈 시간인데 나랑 태권이랑
순대 진짜 맛있거든요.
나한테 할머니랑
너무 마- 많이 넣으면 맛없어지니까.
네네.
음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갔는데
센 거 세게 끓여, 세게.
그거 해가지고 새거 넣었으니까.
저거 놨을 때 모든 순대국이
끓으면은 바꿔야 돼.
근데 아, 순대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기차를 탔어.
그냥 순대만 먹고 싶어.
내 꿈이야. 내 꿈에 딱 갔는데 북한 가는 북한 북한 가는 그거야 기차야.
너무 맛있어. 음.
그래서 북한 분들이 막 흔들고 있는 거야.
음.
만나니까
자, 밥을 볶아볼게요. 여기는 밥을
밥 하나 더 할래? 밥 하나 더 할래? 하나면 되겠어?
아, 또 이거 해야, 이거, 이거 해야 돼.
아, 뚝뚝뚝 쳐야 된다.
기다려봐.
어? 그걸로 돼?
이거 내가 주는 라이터 줘봐. 아유, 내가 할게.
자, 밥을 볶아볼게요. 여기는 밥을 직접 볶아야 돼요.
하나 더 할까? 하나 더? 하나 더 할래?
밥이랑 요 김가루랑 참기름이랑 이렇게 주, 주시는데
사장님 밥 하나만 더 주세요.
밥 하나 더 추가하신대요.
왜냐면 이게 소스가 많아, 지금.
여기다가 뭐 김치 이런 건 안 넣어요? 김치는 안 넣어? 원래? 아, 진짜? 김치는 안 넣는데요. 밥 두 개.
좋아.
밥을 휴지 아버님께서 먹고 계십니다.
김가루 좀.
빠바라바라바바. 근데 김치 넣어도 맛있지 않아요?
어?
안 넣어도 맛있어요?
어, 이거 김치 맛이 너무 강해져.
아, 진짜?
이 양념 맛으로 먹어야 돼.
어...
김가루 왜 없어? 참기름 넣어야 되고.
들깨를 김가루 팍팍, 김가루 팍팍, 김가루, 김가루를 팍팍팍팍팍.
어. 이거. 있었어.
두두두두 볶아주세요.
참기름.
불 좀 줄일까요? 불 너무 센가요?
음. 어.
참기름, 참기름까지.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.
아니야, 잡지마. 뜨거워.
요, 요거로 잡으면 되죠.
밥이 무지개 볶아지고 있습니다. 아, 두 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
남겨. 잘 부족한 거보다 나니까. 한 공기 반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은데.
음. 아. 김치 좀 더 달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볶음밥 완성.
이거 살, 살짝, 살짝만 태우자.
바닥을 눌릴게요. 뚱뚜루뚱 뚱뚱. 잘 먹었습니다. 빰빰 빠바밤.